안녕하세요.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입니다. 보조기기 마불은 자립을 원하는 장애인의 보조기기 욕구 및 기술 다변화를 고려하여 국내외 최신 보조기기 동향 정보를 전달하는 소식지입니다. 인공지능, 즉 AI 기술의 발전이 사회 전반의 패러다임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AI란 기계가 사람처럼 스스로 데이터를 학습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AI는 로봇 기술과 만나 더욱 큰 시너지를 냅니다. AI가 지능의 역할을 하면 로봇은 그 판단을 현실에서 실행하는 움직임을 담당하여 서로를 보완하며 발전하는 융합기술의 의미를 갖습니다. 올해 보조기기 마불에서는 AI 및 로봇 기술이 적용된 보조기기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의사소통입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의사소통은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 중 하나입니다. 내 생각을 원활하게 표현하는 것, 그리고 상대방의 표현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 이 두 가지 중 하나라도 어려움이 있다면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 큰 장벽이 생기게 됩니다. 사실 소통의 어려움은 매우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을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고, 반대로 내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기 힘든 경우도 있죠. 또는 대화에 필요한 스마트폰이나 키보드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상황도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은 선천적이거나 혹은 사고나 질병과 같은 후천적인 원인으로 인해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청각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자막 없는 영상 콘텐츠를 접하기 어렵고 위급 상황 시 음성 대피 방송을 인지하지 못해 안전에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신체적 제약으로 인해 키보드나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기 어려운 분들은 메시지를 보내거나 정보를 검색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언어 표현에 어려움이 있다면 개인의 생각과 감정을 온전히 드러내는데 직접적인 제약이 따릅니다. 이러한 장벽을 낮추기 위해 AI 의사소통 보조기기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음성을 실시간 문자로 변환하고 텍스트를 자연스러운 음성으로 읽어주거나 음성을 인식해 타이핑해주는 기능들을 통해 대면과 비대면 환경 모두에서 원활한 소통을 지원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첫 번째 보조기기는 씨사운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실시간 음성 정보를 시각 정보로 변환하는 웨어러블 기기입니다. 안경의 형태를 띠고 있어 사용자는 이동 중이거나 역동적인 상황에서도 시야 안에서 대화 내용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음성 데이터를 학습한 AI가 98%에 달하는 높은 정확도로 대부분의 음성을 정확하게 문자로 나타내 주어 끊김없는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 보조기기는 AI 음성인식 마우스 M110입니다. 이 제품은 마우스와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 음성 정보를 인식하여 타이핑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음성을 문자로 변환해 타이핑을 수행함으로써 사용자의 신체적 부담을 크게 줄여줄 뿐 아니라 의사소통과 업무의 효율을 높여줍니다.
음성인식 마우스 M110은 AI를 활용하여 98%의 음성인식 정확도를 나타냅니다. 타이핑 기능뿐 아니라 언어 번역, 이미지의 텍스트화 등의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조기기는 소보로 플러스입니다. 소보로 플러스는 컴퓨터, 모바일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이며 음성 정보를 시각 정보로 변환하여 보여줍니다. 실시간 대화뿐 아니라 녹음된 통화나 영상 파일을 글자로 변환하는 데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PC 버전으로 사용한다면 컴퓨터에서 재생되는 모든 소리를 자막으로 변환해주므로 자막이 없는 온라인 영상 콘텐츠 시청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보로 플러스는 AI 기술을 활용하여 약 97.8%의 높은 정확도로 음성을 글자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보조기기는 나의 AAC입니다. 이 제품은 모바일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언어장애 등으로 인해 본인의 생각이나 감정을 말이나 글로 표현하기 어려운 경우에 그림, 상징, 음성 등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여 대화를 돕습니다. 특히 2024년부터는 AI 음성 합성 기술이 더해져 기존의 단조로운 기계음에서 벗어나 다양한 성별과 연령, 심지어 감정까지 담긴 목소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자신의 의도와 감정을 더욱 풍부하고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의사소통을 지원하는 보조기기를 알아보았습니다. 소개드린 제품들은 정부 지원 사업 등록 여부와 무관하며 업체의 제품 설명을 참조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국립재활원 중앙보조기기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